막말과 욕설 등으로 논란을 일으켰던 용인시 체육회장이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에는 성차별 발언으로 물의를 빚고 있는데요. 용인시 공무원노조가 퇴진을 요구하고 나섰고 시 종목단체협의회는 법적 조치까지 예고했습니다. 김효승 기자입니다.
아가리 따까리가 웬 말이냐. 체육회장을 엄벌하라.
용인시 공무원 노조가 시체육회장 퇴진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현 체육회장이 취임한 이후 세 번째 퇴진 기자회견입니다. 용인시 체육회장이 또다시 막말 파문에 휩싸인 겁니다.
도대체 언제 어디까지 용인시 위락을, 위상을 추락시키실 겁니까? 아가리, 따까리, 분내 이게 뭡니까?
용인시 체육회장은 지난 십삼 일 시체육회 종목단체 만찬장에서 여성인 A 종목단체장에게 술을 따르라는 취지로 성차별 발언을 해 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분냄새 나는 사람이 술을 따라야 제 옛말에 제맛이라고 그러니까 한 잔 따라주세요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서 되게 부끄럽기도 하고 화도 나고.
또 이 자리에서 체육회장은 용인시 공무원을 비하하는 표현도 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인시 공무원 노조는 체육회장에 즉각 자진 사퇴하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이제는 그만 좀 용인시를 위해서라도 용인 특례 시민을 위해서라도 자리에 내려오시는 게 그나마 마지막 공인된 모습으로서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용인시 공무원 노조는 체육회장이 사퇴하지 않을 경우 더 강력히 투쟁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용인시 종목단체 협의회는 수요일 오후 체육회장을 직접 만나 퇴진을 요구한 상태로 퇴진하지 않을 경우 법적 조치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선을 통해 선출된 용인시 체육회장을 둘러싸고 잡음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향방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